삼성 엔지니어링 이천이십삼 년도 삼 분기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까지 예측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매출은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했고 영업이익은 사십사 점 칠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미청구 공사 회전율이 삼 회전으로 산출이 됩니다. 에, 구독, 좋아요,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부탁드리고 또한 필요하시면 배속 보시기를 바랍니다. Throughput 회계에 대한 그 홍보성, 그 안내 성격의 글로 정리를 해 본 것입니다. 아, 그 중에서 오늘은, 음, 신뢰성 하나, 회계 원칙 중에서 검증 가능성을 좀 얘기해 나가고자 합니다. 아, 이런 관점에서 또 그 삼성 엔지니어링 그 내용을 검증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비교해 보는 것으로 그렇게 좀, 어, 좀 진행해 볼까 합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사조 칠천삼백억 원대를 달성해서 전년보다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런데 에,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삼성 엔지니어링은 turnkey base로 그 수주 발주를 어, 동시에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재고자산은 운영을 안 하는데, 에, 미청구 공사가 있어요. 이것을 그 Throughput 쪽에서는 그 포괄 제공 성격으로 봅니다. 그래서 그걸 지칭한 건데, 에, 그냥 그 양식에 써 있다 보니까 이걸 제가 수정은 못했네요. 무려 오십구 점 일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미청구 공사가. 미청구 공사는 수주 산업에서 그 기간에 걸쳐서 발생하는 수익이라고 그래서 대부분 그 공사 기간이 이, 삼 년 정도 돼가지고, 어, 비용은 썼어도 매출을 못 일으키는 그런 현실로 해가지고, 어, 공정 진행을 매출 인식을 시켜주도록, 어, 그렇게 회계 기준을 이용해서 하는 거거든요. 에, 이 오십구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기 때문에, 에, 이 매출액에는 그 오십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금액이 add가 되어 있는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매출 원가가 오 점 칠 퍼센트 더 내려간 거로 돼 있어서 매출 총이익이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판매 관리비는 십오 퍼센트 증가해서, 어, 영업이익은 사천육백칠십육억 원으로서 전년보다 삼십칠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결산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률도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그렇게 산출이 됩니다. 어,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그 이 미청구공사 증가분을 수익으로 인식을, 매출로 인식을 안 했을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그 매출액에서 미청구공사 증가액을 뺀 거를 미리 좀 보여드리는 건데요. 그러면은 이제 매출액이 영 점 육 퍼센트 감소한 거로 돼 있고, 매출 원가는 오 점 칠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어, 됩니다. 더 감소했으니까 매출 총이익이 오백이십일 점 사 퍼센트나 더 어, 크게 그 증가한 것으로 산출이 되죠. 어, 그 다음에 매출원가는 뭐 변경된 게 아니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판매관리비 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어, 이 영업손실 이백칠십이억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영업손실이 그래도 줄긴 줄은 거로 이렇게 되죠. 어찌 보면은 경영성과가 더 개선된 거다. 전년도에는 사실은 영업적 이 손실 이천억 원대였는데 올해는 좀 괜찮아진 거다 라고 이렇게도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아마 그 현실치 아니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좀 뭐 무리가 있을 수 있겠죠. 그 회계 기준을 제가 매출액을 그, 이, 그, 이 말하자면은 줄여버리면은, 그래서 Throughput 관점에서는 매출액을 그대로 좋다 인정을 하고, 어, 미청구 공사를 그 포괄 제공 성격으로 그냥 인정을 합니다. 어, 그렇게 해서 그 거기에 그 미청구 공사에는 그 이 가공비가 add가 에, 되는 거기 때문에 에, 그거를 그 차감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매출에 재료하는 매출 재료비라고 그, 어, 표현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는 자재비 및 외주비가 그 되겠습니다. 턴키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육 점 팔 퍼센트, 어, 감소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자재비하고, 어, 가공, 외주비가 현, 에, 건설 노임이라고 좀 봐야 되겠죠. 외주비는. 에, 이게 하락했다라고 그렇게 이제 추론을 해볼 수 있겠어요. 어, 그래서 Throughput은 십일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그 throughput율은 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마진율이 좋아졌다는 얘기고요. 운영비용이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해서, 어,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삼칠로서, 어, 영 점 일일 포인트가 상승했고요. 어, 그러나 그 금액상으로 Throughput 영업이익은 삼천팔백사십억 원으로서 사십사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산출이 됩니다. 어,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는 팔백삼십육억 원이 적은 수치인데 이것은 이제 미청구 공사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어, 그래서 이 매출 인식을 줄여도 미청구 공사를 포괄 제공 성격으로 인식하는 에, Throughput 손익의 갭은 에, 매출 금액을 줄이든 아, 아니든 에, 사조 이천억으로 줄이든 이 갭은 똑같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 미청구 공사를 포괄 제공으로 인식하는 한은 이 갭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 엔지니어링은 재고자산이 없고요. 미청구 공사를 포괄 제공으로 인식해서 어, 사천구백사십팔억 원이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수주상황을 참고적으로 이 칸에서 이 페이지에서 얘기하는데 에, 십삼조 삼천구백억 정도 그 수주잔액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방식은 그 일개 공무부 수준이고 어, 회계기간이 들어가야죠. 그 사업보고서라는 게 에, 회계기간이 있어가지고 그 이 전년도 이월 된 그 기초 수주잔액에서 어, 삼, 구, 그 구월 말까지의 에, 신규 계약액을 더해가지고 기납품액, 매출액하고 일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수주잔고가 얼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되는데 이건 뭐 기간 개념이 없이 에, 현재 진행 중인 거 그냥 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은 어, 좀 곤란합니다. 어, 뭔가 검증이 가능해야 되는데 이 가능 비교 검증을 할 그런 식이 아니다 보니까 아, 한마디로 그 회계 원칙의 제일의 원칙이 예, 적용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런 식으로 또 비판해 예, 보고자 합니다. 현대중공업에 가서 그 한번 다들 그 좀 그 연수들을 받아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어, 그런 식까지 좀 표현을 해보고 싶네요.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은 어, 회사에서 제시한 내역을 보면은 자재비 및 외주비, 재고자산을 운영을 안 합니다만은 턴키 베이스로 어, 발주를 줄 경우에 그 공사비가 이쪽에서도 자재비 얼마 들어가고 어, 어, 그 건설 그 가공임이 얼마 들어간다, 경비가 어, 그렇게 해서 발주가 나가는 거겠죠. 어, 육 점 팔 퍼센트 감소했고요. 그 운영비용은 삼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그 운영비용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게 에, 삼성 그 직영직원들이 현장에서 일하는 현장 운영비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이 일 퍼센트가 그 상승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어, 매출 변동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매, 이, 자재비 및 외주비겠죠. 그것이 이제 일 퍼센트 감소했기 때문에 에, 자재비 및 외주비가 하락했다고 비성분에서도 이렇게 에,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은 어, 재고자산을 운영을 안 하기 때문에 에, 비교할 것도 없지만은 미청구공사를 포괄 제공으로 받기 때문에 에, 갭이 발생이 됩니다. 이 갭은 미청구공사 증감액을 어, 가감해 주면은 어, 일치를 하는 거니까 어, 뭐 회계 투명성은 있는 거다. 아, 뭐 이 재고가 없으니까 그거로 전부 다가 회계 투명성이 있다고 얘기하기는 곤란하겠지만은 어, 그 일단 이렇게 예, 그 차이가 그 총 건설 비용, 건설 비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어, 그것은 음, 일치를 한다 이렇게 예, 됩니다. 운영비용에서 인건비가 오천백팔십구억 원이 집행이 돼서 십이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이백팔십팔 명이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의 예, 사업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평균 임금은 일억 천팔백사십만 원으로서 전년보다 칠 퍼센트 상승, 인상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운반비가 육십삼 점 일 퍼센트나 감소했어요. 음, 어떻게 왜 줄였는지, 예, 예, 그것이 그 이 매출 뭐 이거하고는 좀 바란스가 조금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지급 수수료는 또 반대로 뭐 사백사십일 점 이 퍼센트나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어, 운영비용 내역이 이렇게 되어 있다는 얘기고요. 그 경영평가지표로서 그 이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율, 여긴 미청구 공사 하나뿐이 없으니까 삼 회전 했습니다. 이게 하락을 했고, 어, 스루풋율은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이것도 제조업에서 그 가정 세우듯이 예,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일단 한번 세워보는 거로 해보는 거로 해보죠. 아, 그리고 생산성 상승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자 부채는 이제 제로를 만들어 놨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그 포괄 그 미청구공사 회전율이 하락을 하고 스루풋율은 그 상승한 역방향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에, 삼성 엔지니어링이 반증을 하려면 자재비 및 외주비 가격이 상승되고 수주 판매 가격 상승으로 입증해야 됩니다.
어, 그런데 일 차 이 Throughput 손익하고 비성분에서 보셨듯이 거기에서 추론이 되는 것은 그 하락이거든요. 그러면 반증 추론은 모순이 되기 때문에 반증 추론이 안 된다 그러면은 분식회계 개연성이 있는 거다. 이렇게 이제 또 얘기를 할 수밖에 없겠어요. 어, 수주산업에서는 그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은 좀 안 맞아 떨어질 것 같고, 어, 그런데 이 문제는 반증이 되느냐 하면은 반증할 데이터는 없다. 아, 그것이 문제겠습니다. 회사는 설명하기에 엔지니어링 사업의 특성상 턴키 수주를 통하여 설계, 기자재 구매, 시공, 시운전을 일괄 수행하며 회사의 설계를 바탕으로 주문 생산하여 제작하는 형태이므로 주요 원재료 등의 현황 산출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반증을, 그 반증 추론을 그 검증할 수는 없다. 아, 입증할 수는 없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원가 회계 개념으로 어, 연말 매출액을 예측해 보면은 오조 구천억 정도 하게 되면은 예, 오천칠백십억 정도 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 됩니다. 어, 재고가 없으니까 그 뭐 증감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것은 없겠어요. 원가 회계 쪽은. Throughput 관점으로도 거의 유사하게 나옵니다. 어, 똑같이 나오네요. 그 오조 구천억 정도 해서. 근데 스루풋상으로는 어, 사천육백육십구억 원 이익이 나오는 것으로 어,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어, 조금 더 성과를 더 내보자 하면은 그 미청구 공사 회전율을 그 사 점 사 회전 정도, 십 퍼센트 정도 더 올려볼 수 있, 있, 있겠는지, 예, 그것은 현재 진행 중인 공사를 좀 더 빨리 끝내 가지고 추가 매출 인식을 하는 거죠. 어, 그러면 매출액은 육조 오천억으로 크게 뛰어가지고 어, 사 점 사 회전 예, 십 점 육 퍼센트만 그 상승을 시킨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영업이익은 육천오백사십팔억 원까지 예, 예, 상승시킬 수 있겠습니다. 어, 계약단가 차이는 없다. 아, 이거를 그 계약단가라고 비유를 한다면은 재고의 증감이 없는 한 예, 이런 계약단가의 차이도 없다. 이렇게 예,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주가는 이만 육천백오십 원으로서 연초보다 삼천구백 원 상승했고요. 장부가격은 이백십팔 퍼센트로서 어, 삼십칠 퍼센트가 그, 이, 내려갔어요. 어, 그것은 자산 규모가 그, 이, 떨어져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좀 상승을, 아니, 그죠. 금액은 늘었지만은 그 이 임팩트로 볼 때는 예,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주가가 내려가야 합리적일 것 같은데 이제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원가회계 손익으로는 이익이 낮다, 이렇게 이제 되니까 그런 흐름을 타는 것 같습니다. 어, 그 경영성과가 반영되는 그 주가라고 그러면은 그 좀 반대인 거죠. 어, 근데 원가 회계로는 또 뭐, 어, 괜찮다 이렇게 보게 되겠죠. 원가의 문제점은 어, 일반적으로 모르니까. 오 퍼센트 이상 주주가 삼성 에스디아이가 십일 점 육구 퍼센트, 국민연금이 팔 점 일삼 퍼센트, 삼성물산이 거의 칠 퍼센트, 그 다음에 외국인이 그 제이피모건, 골드만, 홍콩, 상하이 등이 눈에 띄는데 합쳐가지고 오십 점, 어, 이 오십 점 일 퍼센트, 어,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과반수가 넘으면은, 어, 이 사람들이 뭐 힘을 합친다면은 예, 경영권도, 어, 내놔라 이렇게 할 수 있는 수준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